105번 첫 번째. 첫 번째가 지금 첫 번째인지 두 번째를 떠나서 두 개의 원을 이렇게 이거 메울 거다.
세금이요?
두 개를 메울 거야, 이거.
네?
두 개를 이렇게 했을 때 두 점에서 만난대.
네. 네.
그러면 이 원의 개수를 구하래. 그러면 얘는 지금 개수가 세 개지.
개수.
나눠진 구간이. 그 다음에 자, 요렇게 만약에 이렇게 된다면 지금 한 점에서 만나지 않기 위해서 열심히 그리고 있어. 그렇게 되면은 얘가 개수가 몇 개가 뜨냐면
음,
어? 이게 1 더하기 2칸인데? 그리고 얘가 1 더하기 2 더하기 얘가 4칸 됐대.
4.
이런 식으로 귀납적이기 때문에 하나씩 들어가지. 그치? 그 다음 그림이 어떻게 그려지냐면 그 다음 그림이 이렇게 그려진 상태로 아씨 어떻게 그리냐? 이렇게
오.
좀 타원 같긴 하지만 그래도 잘 그렸어. 이러면 잘한 게 이렇게 되고 그 다음이 뭐가 되니?
8.
6이니 8이니?
8 아니에요?
8일까?
8일 것 같아요.
6인데?
네?
6인데?
그 1에서 2 갈 때 어떻게 된 거예요?
1은 그러니까 걔는 상관관계가 없는 거지.
네.
그래서 지금 봐봐. 예시행에서 봐봐. 요만큼이 바뀌었어. 요만큼이 바뀌었어. 그 다음에 이게 전이지.
네. 네.
요만큼이 바뀌었어. 여기 첫 번째 시행은 아마 동그라미에서 한 개였겠지. 그치? 지금 두 칸, 네 칸, 여섯 칸 어떻게 되고 있어? AN 플러스 1은 AN 플러스 2N으로 표현되고 있지. 이해가? 지금 두 번째 거라서 2, 세 번째 거라서 이렇게 진행하면 돼요. 그냥 귀납적은 진짜 말 그대로 노가다를 한 다음에 죽어라 그냥 패턴 찾아야 돼. 응. 딴 거 보자. 자, 지금 일반항에 대해서도 나와 있고 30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를 물어보네. 그럼 해보자. A1은 A1이라니까 뭐 A1인가 보다. 그 다음 A2는 계산을 해야 돼. 그럼 봐봐. 얘가 요거는 그러면 1이 들어가겠지?
네. 네.
그러면 1 더하기 1 곱하기 A1이지?
네.
그러면 2 곱하기 1이라는 거네. 그럼 얘는 2네. 그치? 그럼 얘는
A1이 1.
2 더하기 1 곱하기 A2래.
네.
그럼 3 곱하기 2, 6. 요 소리네.
네.
이래서 여기서부터 그냥 베낄게. 어디까지 나오는데 베낀데?
1, 3, 4, 24, 5, 120.
1, 2, 3, 4. 4는 24가 나오네. 이런 식으로 해서 50은
와.
이렇게 나올 거야. 이게 어떻게 나오냐면 봐봐. 봐봐. 여기 봐봐. 1은 1이고 2는 1 곱하기 2야. 그 다음 얘 봐봐. 얘 2라고 안 쓰고 요게 A, 얘를 위에 거 그대로 따올게. 그러면 얘네가 차례대로 이렇게 돼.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야. 얘 원래 풀던 대로 풀어줄게. 3 플러스 1 곱하기 A3거든? 그러면 4 곱하기 얘 그대로 오겠지. 3, 2, 1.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50번째에는 50부터 1까지라는 소리지.
식은
지금? 네? 네. 그래서 1은 1, 2는 2부터 내려가고 3은 3부터 내려가고 이 소리지. 근데 이게 30으로 나눠지는 숫자가 중간에 떠. 뭐부터 뜨냐면 A5부터는 A5가 5 곱하기 4 곱하기 3 곱하기 2 곱하기 1이지. 얘가 240이 뜨나? 얘가 몇이 뜨니? 120이네.
20, 60, 120.
120이네. 그러면 A6은 6 곱하기 5 곱하기 이런 식으로 되겠지.
네.
그러면 지금 봐봐. A5 이후로는 30으로 다 나눠 떨어질 거야. 그치? 근데 A5 이전에는 30으로 떨어지는 애들이 얘까지다. 없어. 그치? 그러면 뒤엔 나머지가 없어. 근데 그 전에 1, 2, 3, 4까지는 나머지가 있겠지. 그러면 30으로 나누면 첫 번째는 1만 남겠지. 30으로 나누면 2만 남겠지. 30으로 나누면 6만 남겠지. 30으로 나누면 이거 24야? 이렇게 남겠지. 이거 구하시오라는 뜻이야. 결론은. 지금 중간에 다 나눠 떨어지는 게 계속 나올 거야. 그럼 걔네들은 나머지가 다 0이야. 이해 갔어요? 그래서 얘가 33이 나와.